우리, 우리 공격이면 우리 이쪽에서 공격해야 되는데? 우리 일, 이, 삼 계속 이렇게 공격하자.
바로가 이렇게 공격이야.
아, 이렇게 공격.
어, 맞지? 삼십이, 십삼.
아, 삼십일, 이십삼.
맞아 맞아.
글로 공격하려고 기다리고 있던 거 아니었어, 종현이가?
어.
우리 이제 공격.
아유,
공격.
저것들은 계속 가만히 있고 옷도 우리만 갈아입고 씨.
저희 다섯 명이잖아요.
존나 편하게 농구하네.
한 팀이 희생해서 두 팀이 편해졌어.
근데 항상 할 때 보면 한 팀만 갈아입더라고요. 저희도 보니까.
와. 나이스, 재용.
저건 파울 줘야지. 아, 진짜 안 부러워.
오. 야.
팀도세요?
아우, 저 간을 어떡하지?
천하장사.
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답이 없어, 간울은.
더 큰 사이즈 회원이요.
음. 간울을 잡을 수 있는 저는 경원이밖에 없는데 이 새끼가 일 분밖에 안 뛰는 놈이라.
<laughs> 경원이 bulk up 돼가지고 엄청 커졌던데.
그게 더 힘들어해.
<laughs>
더 못돼 이제.
나이스. 좋아, 한 번 더. 아이, 좋아요.
오늘 우준이가 슛이 안 좋아. 컨디션.
어, 잠깐만, 저기 정원이 한 시간 하고 간다 하지 않았나?
경원이 그 쇼 아니 쇼 봤어요.
까먹었어. 헤어지기로?
아니, 그건 모르겠어. 어.
나이스.
쇼부를 봤기 때문에 내가 또 쟤네 가, 올 때만 데리고 오기로 했는데 갈 때도 데려다 주게 생겼어.
안 만나주는 거야. 아, 정원이도 차가 아직 없- 없는.
어머니랑 같이 있어가지고
어. 차에, 차에 춘현수.
쇼부를 나랑도 봐야지.
오!
와, 아, 아쉽다.
아! 링 안 맞았지? Shot clock!
음.
됐다!
좋아, 좋아, 좋아. 안 좋아. 아쉬웠어. 난 오늘 삼 점 하나 넣었으니까 다 했어.
두 개 넣었어, 두 개.
하나 넣었어. 두 개 넣었나?
응, 한 쿼터 두 개 넣었어.
어. 오, 두 개나 들어갔어? 말도 안 돼.
상관없나?
하나 같아. 그러니까 하나는 그게 저거 아니야? 그 백보드 벗고 들어간 거 아니야? 하나밖에 안, 아, 또 있었어?
어, 그거 하나랑 안 넣나?
하나밖에 없었던 것 같아. 슛을 두 번밖에 안 던졌어, 삼
<laughs> 이게 오십 퍼센트? <laughs>
내 기억엔 두 개밖에 안 던졌거든.
두 개 더 던졌다.
하, 하나는 안에서 던졌거든. 그 안 들어간 거, 짧았던 거.
여기, 여기 상, 다 아문 거야? 여기.
안 돼. 이때도 조금 이게 아물 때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계속 놀아가지고 가끔씩 아파.
응.
그래서 통증 심하면 약 먹어야 돼. 네, 운동할 때 그래서 이쪽이 안 닿는 부분 이쪽으로 있잖아. 반대쪽으로 가야 돼.
운동하면 쉽지 않은데. 아이고. 이제 쭉?
역시 우리 이 번이 안 오니까 게임이 안 돌아가는 거야.
누군데?
민재.
아. <laughs>
어우, 또, 따, 또 때렸어, 또 때렸어.
관우 진짜 많이 맞. 이게 뜨면 못 막어. 이게 뜨기 전에 막다 보니까, 어.
야, 관우 손등 나가겠다, 저러다. 씨.
저기 뜨기 전에 막 안 막어, 하지 않으면 못 막어. 그래서 그래. 그래서 막 쳐야 돼. 올라오기 전에.
<laughs> 하도 맞아서 힘이 없어졌어.
어, 짝짝.
<laughs> 파울, 파울!
나이스. 파울?
안 불었잖아, 심판이. 저런 거 불어줘야지. 일부러 몸 들이대고 들어가는 건데. 전성현이 잘하는 거잖아.
응. 하비콜. 아웃, 아웃 넘버.
에이, 에이, 왜 그래. 그냥 하지.
어, 다 왔어. 어, 뭐야, 뭐?
고기가 있어, 새끼.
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오.
삼 점.
쓰리.
정원이가 슛도 좋은데 정원이한테 패스가 잘 안 가. 그리고 슛을 잘 안 가.
어, 다, 슈트에 다 있네. 지금 보니까.
응, 다 슛 있는 애들, 나 빼놓고.
성원이도. <laughs>
그래서 나와 있잖아.
아우.
내가 오늘 우리 팀은 잘 짰는데 게임이 안 풀린다.
나이스.
어, 다 따라왔어.
추격하고 있어, 추격하고 있어. 어, 따라가는 분위기야.
그런데 내가 사 쿼터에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이제 이러면 못 들어가지 또. <laughs> 신경 쓰여서. 아, 나 지금 왜 이러는 거야.
오 분만 뛰어. 반대, 반대, 반대.
오른쪽, 오른쪽!
일 분. 엄마?
어우, 쟤는
몇 점이야? 삼 점이에요?
이 점, 이 점.
이 점이야?
임팩트가 임팩트가 좋아, 얘가.
오!
오, 멋있다.
이 점.
나도 당구 잘 칠 것 같아.
간호 요새 골프 연습한대. 좀만 기다리래, 우리한테.
장타 다니는 거 아니야? 막 그 비거리 엄청.
간호는 비거리 겁나 나올 것 같아.
퍽.
그러면 저런 애들은 둘 중 하나예요. 골 나가거나. <laughs>
Shot clock, game clock 일 초.
좋다, 멋있다.
야! 삼 점인가요?
삼 점, 삼 점.
와, 다 왔어, 다 왔어. 십팔 초. 네 개.
하나만 막읍시다.
십, 구, 팔, 칠, 육.
수비 하나.
오, 다 따라.